우리에게 고급 음식으로 친숙한 바닷가재는 대표적인 장수동물입니다. 바닷가재는 수명에 관여하는 텔로미어 복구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텔로미어는 염색체 가닥의 양쪽 끝에 붙어있는 꼬리로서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길이가 점점 짧아지고 끝내 텔로미어가 다 짧아져 사라지면 생명체는 죽게 됩니다. 바닷가재는 텔로미어를 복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노화를 통제합니다. 학계에서는 바닷가재를 장수 동물이 아닌 영생하는 동물이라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사고나 다른 동물에게 잡혀 먹지 않는 이상 절대 죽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기네스북에 기재된 가장 큰 가재는 성장의 정도로 보아 200년 이상을 살았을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드는 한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왜 기네스북에 등재된 가장 오래 산 가재는 200살밖에 되지 않는 것일까요? 자연사하지 않는 생명체라면 그 이상의 세월을 산 가재도 발견되어야만 합니다. 그 이유는 가재가 자연사하진 않지만 사고사를 많이 당하기 때문입니다. 가재는 먹이사슬에서 낮은 쪽에 위치하고 있어 다른 바다 생물에게 많이 잡아먹히는 생물입니다. 또한 가장 많이 당하는 사고사의 원인은 껍질입니다. 바닷가재와 같은 갑각류 생물들은 껍질을 갈아입는 탈피를 합니다. 갑각류 생물들은 탈피를 하면 껍질이 두껍고 단단해지며 커지는데 몸도 껍질에 맞게 함께 커지게 됩니다. 가재의 경우 이 같은 탈피의 과정을 거치면서 100년 정도를 살게 되면 껍질이 너무 두껍고 단단해져 자기 힘으로 껍질을 벗어낼 수 없습니다. 껍질을 벗어내지 못하고 몸이 커져버린 가재는 껍질에 끼어 죽게 됩니다. 바닷가재가 실제로 영원히 사는 생명체가 아니기는 하지만 과학계에서는 가재에 대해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가재의 몸은 영생할 수 없지만 가재의 세포는 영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과학자들은 바닷가재의 텔로미어와 이를 보호하는 텔로머라아제를 인간에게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해 인간이 불로불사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